남이 내게 심어준 이야기 말고 너는 어때? 너는 정말 너를 잘 알고 있니?
자, 반갑습니다. 드디어 성경과 인간이해 원 두 번째 강의 시간을 맞게 됐어. 근데 두 번째 강의라기보다 뭔가 첫 번째 강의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뭐 아무튼 좀 즐거운 분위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네가 보내준 사소한 자랑거리부터 한번 읽어볼게. 자, 저는 키가 190입니다. 와, 190. 장난 아닌데? 진짜 크다. 이번 학기 등록금을 제가 그동안 알바하면서 모은 돈으로 전부 냈어요. 물론 후에 국가 장학금이 들어오겠지만 뿌듯합니다. 아, 진짜 수고 많았다. 되게 축하할 일이기도 하면서 좀 되게 안쓰럽다라는 느낌도 들어. 사실 학생 때는 돈 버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는 좀 뭐랄까 돈을 나중에 더 벌 수 있는 어떤 힘을 축적해야 될 때긴 한데 워낙 등록금이 좀 비싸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기특하고 대견하고 좀 안쓰럽고 그러네. 그다음 서져 잘 수 있다. 이게 사실 우리 아내 특기거든. 우리 아내가 진짜 잠을 잘 자. 어떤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둘 다 학교 다닐 때 서로 데이트하고서 이제 집에 바래다 주고 자취방 앞에서 이제 아, 잘 들어가 이렇게 툭툭 안았는데 얘가 갑자기 무거워지는 거야. 갑자기 무거워지는 거야. 뭐지? 잠든 거야. 아마 그런 특기가 있는 게 아닐까. 줌 수업에서 자기소개하는데 사투리 티날까봐 걱정했는데 친구가 전혀 안 난다고 해서 조금 뿌듯했다. 진짜 안 났을까? 아무튼 <laughs> 내가 기숙사 살 때 나랑 같이 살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강원도 출신이었어. 근데 걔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야, 나 사투리 안 써. 그랬던. 저 3주 후에 복싱 프로테스트 나가요. 와우. 결과 꼭 알려줘. 진짜 궁금하다. 개인적으로 약간 내 버킷리스트기도 하거든. 복싱 프로테스트 따는 거. 오케이. 응원합니다. 오늘 to-do list 다 지켰어요. 아, 진짜 축하해. 이거 참 사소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은 절대 쉽지 않은 일이지. 매일매일 자기가 할 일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지켜나간다는 건 대단합니다. 그다음 공부는 못하지만 큐브는 맞출 수 있어요. 2 곱하기 2, 3 곱하기 3, 4 곱하기 4, 메가민크스 12면체. 와, 내가 큐브를 해보려고 몇 번 시도했거든. 3 곱하기 3? 난 그거 진짜 못하겠더라고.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줄까지는 맞추겠는데 마지막 줄은 도저히 못 맞추겠더라고. 그걸 보니까 공부를 못한다라고 하는데 최소한 나보단 네가 더 공부 잘하는 거야. 그다음 저희 부모님은 치킨 장사를 하셔서 저는 치킨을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내가 그거 해봤잖아. 우리 부모님이 여러분들 아는지 모르겠는데 훌랄라 치킨 있어요. 훌랄라 치킨이라고. 그거를 5년간 하셨거든. 내가 학생 때, 그러니까 대학생 때. 최고였어 진짜. 집에 가면은 엄마도 치킨, 그러니까 밥을 차려주는 것보다 치킨을 해주는 게 더 편한 거야. 그러니까 엄마 치킨 하면 집에서 치킨이 딱 나와.
그리고 학교에서 가끔 친구들한테 뭘 사야 될 때가 있잖아. 근데 우리 집이 멀지 않았거든. 엄마 전화하면 <laughs> 엄마가 치킨 한 4마리 들고서 학교에 오시는 거야. 나도 돈 한 푼 안 내고. 그런 것을 지금 즐기고 있다고 하니까 아우, 부러운데? 아, 참고로 지금 우리 부모님은 이불을 파십니다. 이불 장사를 하시고. 그 다음, 키가 조금 커요. 여자인데 176입니다. 저는 컴플렉스인데 다른 사람들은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176 너무 부럽지 않나? 그치? 그 좀 모델 느낌 나는 딱 그런 키 아니야? 너무 좋은 거지. 장이 건강하다. 보통 장이 건강하다는 거는 여기를 통해서 안다기보다는 약간 여기를 통해서 아는 그런 거지. 인증샷 보내지 마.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볼까? 내 삶에 요거만큼은 내가 꼭 한번 이뤄보고 싶다. 내 삶의 꿈, 그게 뭐 직업적인 꿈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게 될 수도 있을 텐데 뭐가 있을까? 아마 굉장히 다양한 답들이 있을 거야. 아까 대면 수업 때 물어보니까 어떤 친구는 기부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죽기 전까지 총 10억을 기부하겠다. 이런 꿈도 있었고, 아니면 나는 정말 그 멋있는 차를 꼭 한번 사보고 싶다. 아니면은 어떤 친구는 나는 제주도에 별장을 좀 마련해 보겠다. 굉장히 삶마다 다른 굉장히 다양한 꿈이 있는데 그 목적지는 뭘까? 참 재밌는 거는 엄청나게 다양한 삶이 있는데 사실 그 목적지는 하나인 것 같아. 그건 바로 행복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것들 뒤에다가 사실은 다 행복이란 말을 붙일 수 있지. 그러니까 그 멋있는 차를 갖고 싶어. 그러면 내가 행복할 것 같으니까. 뭐 나는 10억을 기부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행복할 것 같으니까. 나는 따뜻한 가정을 꾸리고 싶어. 그러면 내가 행복할 것 같으니까. 사실 뭐 오늘 하루 아니면 어제 24시간만 보더라도 사실은 내가 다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밖에 없지. 그러니까 집에 와서 내가 뭐 예를 들면 누워서 넷플릭스를 봐. 행복하니까 그게. 집에 와서 치킨과 맥주를 시켜. 그게 행복하니까. 그치. 그래서 우리한테 뭔가 어떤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꼭 반드시 소확행을 추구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한번 소확행을 추구해봤거든? 내가 한번 보여줄게. 행복을 찾으러 가고 있는 길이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거야. 진짜로 이거는 내가 여태까지 태어나서 내 입을 통과시켜봤던 것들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야. 사실 물론 한국에서 먹으면 안 되긴 해. 한국에서 먹으면 좀 아쉬운 거긴 한데 그래도 좀 뭐 아쉽게나마 한국에서도 다행히 팔고 있어서 그거를 먹으러 갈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나 되게 해외 많이 갔다 온 것 같은데 몇 번 안 갔다 왔어. 아무튼 잠시 후에 보여줄게요. 자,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 지금 내가 온 곳이 어디냐면 보여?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왔습니다. 식당 같은 데가 아니지. 식당이 아니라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왔어요. 어? 뭐지? 어디 갔지? 원래 여기 있었는데? 저 실례합니다. 혹시 여기 냉동 두리안 이제 안 하나요?
네네.
아, 이제 안 들어와요?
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나 그것 때문에 왔는데. 아니, 내 이거 살라고 지금 내가 30분 운전해서 왔는데. 아, 이걸 왜 안 팔아? 아, 그래, 알아. 물론 한국에서 많이를 안 먹긴 하는데. 아이. 좁다. 여기까지 온 게 아쉬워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옆에 아울렛이 있어. 거기서 옷을 살 거야. 내가 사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야. 니들한테 행복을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사는 거지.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야. 이런 것도 다 수업의 교보재고 그런 거니까. 수업을 위해서 옷을 좀 사서 행복을 느껴야겠어. 원래 이렇게 옷을 잘 사는 편이 아니야. 사실 학생 때 우리 집이 좀 많이 가난했었거든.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옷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안 갖다 보니까 커서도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더라고. 그냥 계절에 한 번? 그냥 그렇게 사는데 마침 옷을 좀 살 때도 됐고 해서 한번 골라볼게. 어? 뭐야 또? 뭐지? 오픈이 11시부터래. 근데 나 좀 이따 12시에 대학원 수업이야. 줌 수업. 나도 니네처럼 수업을 듣거든? 그래서 <laughs> 집에 가야 돼. 오늘 뭐 이렇지 다리? <laughs> 미치겠네 진짜. 결국 못했어. 그러니까 원래 계획이 이게 아니었어. 사실은 수업도 이렇게 강의실에서 찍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이제 거기서 뭔가 사가지고 이렇게 여기저기 로테이션 촬영하면서 짠짠짠 하려던 게 있었는데 망했어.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 이렇게 좀 지루하게 만들 생각이 아니었었는데. 아무튼 계속 가봅시다. 그래서 소박하게 좀 예를 들어보자면은 아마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 맛있는 거를 먹는 거 얼마나 좋니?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었던 두리안 이제 안 판대. 그걸 왜 안 파는 거야? 그 다음에 자는 거.
나도 자는 걸 진짜 좋아해. 막 정말 마음 먹고 자면 하루에 20시간도 자본 적이 있는 것 같아. 난 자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여행 가는 거 진짜 재밌지. 개인적으로는 해외여행을 너무 좋아하는데 계속 못 가게 돼가지고 너무 안타깝고. 그 다음에 게임. 아, 참고로 그 롤 하는 친구들 있니? 그 카톡방 잘 봐. 그 카톡방 그 노는 방 있지? 공지방 말고 노는 방. 거기다가 내가 그 주기적으로 올릴 수 있어 아마. 지금 모여라. 협곡에 모여라. 빡 들어와야 돼, 알았지? 어. 참고로 난 서폿이야. 자, 이렇게 우리는 소확행을 즐기면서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소확행들이 한번 우리가 만약에 이것만 반복하면서 산다고 생각해보자. 만약에 내가 시간 있을 때 맨날 맛있는 거 먹어, 맨날 자, 맨날 여행 가고 맨날 게임하고 이랬을 때 좀 뭔가 좀 찝찝하지 않아? 뭔가 마음속에 불안함이 찾아오는 것 같아. 그 불안함은 왜 오는 거냐면은 대가를 치러야 되거든. 자, 한번 생각해보자. 맛있는 걸 먹었어. 무슨 대가를 치러야 돼? 맛있는 걸 먹느라 돈이 나가. 근데 사실 돈은 큰 문제는 아니야. 뭐가 제일 큰 문제야? 살쪄. 살쪄, 살. 아, 참고로 내가 살이 좀 지금 많이 쪘어. 내가 그 지난 학기 보면은 1강 때 내 얼굴하고 15강 때 마지막 때 내 얼굴하고 좀 크기가 달라. 그래서 맛있는 거 먹으면 이렇게 대가를 치러야 돼. 그리고 만약에 내가 게임을 막 20시간, 24시간 했어. 근데 그런 마음이 불안하지. 왜? 그 시간을 만약에 내가 조금 더 귀한 데 썼더라면 어쨌든 그런 시간이란 대가를 치루었으니까. 그리고 동시에 이런 것들은 지속 시간이 너무 짧아. 그러니까 여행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 우리가 여행 관련해서 제일 기분이 좋을 때가 언제야? 그 여행을 출발하려고 할 때에서 뭐 미리 계획을 짤 때, 티켓팅할 때, 아니면 이제 마트에서 장 볼 때, 그때 기분 너무 좋지. 근데 언제 기분이 제일 더러워? 다시 한국에 와야 될 때. 아니면 국내 여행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집에 오는 차 안에서 그 무기력감이 너무 싫지. 왜냐면 이게 좋았던 게 벌써 끝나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이 기쁨을 유지하려면은 계속 반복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사실 돈이 꽤 많이 들어가지. 여행 갔다 와서 아, 또 가고 싶어. 근데 또 못 가. 왜? 돈이 부족하니까. 아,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해. 아, 저는요 그냥 집에서 누워서 넷플릭스만 보는 거 이게 제 행복이에요. 야, 근데 그것도 생각보다 돈 많이 들어. 생각해봐. 집에 누워있어? 그럼 그 집세, 그리고 다달이 나가는 핸드폰비, 인터넷비, 그리고 이제 어쨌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은 그게 돈이 안 들어. 엄마 아빠가 해주니까. 근데 나중에 너희가 독립을 하면 알게 될 거야. 아, 그냥 누워서 TV 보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구나. 쉬운 일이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가 소확행에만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안정적인 행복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하기 싫은 걸 하지. 뭐 해?
지금 니네가 하고 있는 거, 공부, 그리고 일하는 거. 우린 이것들을 해. 솔직히 하기 싫어. 그러니까 물론 공부도 좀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하다 보면 재밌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 어떤 것도 집에서 자는 것보다 재밌진 않아. 그리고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지. 우리가 아직까지는 취직을 안 해가지고 일하는 게 굉장히 재밌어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 직장인들 출근하고 있을 때 한번 가서 물어봐봐. 아, 저기요, 일하는 거 재밌어요? 아, 꺼져요. 이러겠지. 아니면은 엄마 아빠 아침에 출근할 때 엄마 아빠 일하는 거 재밌어? 엄마가 뭐라 얘기할까요? 너 때문에 간다. 너 때문에. 이 돈 먹는 벌레야. 맞아. 사실 공부나 일이나 그렇게 재밌는 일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뭐지? 조금 더 우리가 안정적인 행복을 누리고 싶어서. 맞아. 우리는 공부랑 일을 통해서 뭘 얻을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번째, 소유. 우리는 공부랑 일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가질 수 있지, 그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걸 구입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지. 그러니까 이 소유는 굉장히 좋은 거지. 그러니까 막 엄청 탐욕적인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소유는 우리한테 필요한 거야. 왜냐면은 이 소유가 내 삶에 안정성을 줘. 아, 그치. 우리가 돈을 왜 벌려고 해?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생각해봐. 우리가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얼마야? 그치. 월세 나가지, 핸드폰비, 인터넷비, 식비, 옷 입어야지, 경조사비, 뭐 교통비. 그렇다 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돈이 부족하면은 굉장히 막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지. 근데 소유를 갖게 되면 우리가 삶의 안정성을 갖게 되지. 그 다음에 욕구를 채워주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욕구를 실현시켜주는 게 바로 돈이야. 내가 뭔가를 배우고 싶어. 돈이 있어야지. 뭔가를 갖고 싶어. 돈이 필요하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해보고 싶어. 아니면 내가 공연을 해보고 싶어. 다 돈이 필요하고 돈은 그것들을 충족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지. 그리고 때로는 소유라는 거는 그 자체만으로도 만족감을 줘. 내가 갖고만 있어도 기분 좋은 것들. 아마 너희들도 그런 거 있을 거야. 최근에 정말 구입해서 만족스러웠던 거라든가 아니면은 그 정말 죽기 전에 요거 한번 가져보고 싶다. 어떤 거 있을까? 아, 멋있는 차. 아니면 되게 멋있는 집. 왜? 그걸 가졌을 때 우리한테 행복감이 오니까. 오케이. 또 이 소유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소확행을 지속하게 해주지. 그래, 돈이 있어야 집에 퍼즐로 누워서 넷플릭스만 보면서 살 수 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공부하고 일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도 뭐가 있을까? 성공이 있는 것 같아. 이 성공은 뭐를 말하냐면은 꼭 엄청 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꿈을 이루는 거. 그치? 예를 들면은 나는 우리나라 태권도 대회에서 우승하고 싶어. 아, 왜 우승하면 상금이 세? 아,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내 소유와 상관없이 내가 한 번쯤 우리나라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내 꿈이야. 돈 안 줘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의 소유를 뛰어넘는 만족감을 주는 게 바로 이 성공, 꿈의 실현인 것 같아. 뭐 사람마다 가치관은 다양하겠지. 예를 들면 뭐 어떤 사람은 아까 얘기했던 나는 죽기 전에 10억을 기부하는 게 내 꿈이야. 그런 꿈의 실현. 아니면은 뭐 어떤 사람이 돈을 되게 많이 벌고 은퇴를 했어. 근데 갑자기 뒤늦게 막 악기를 배우시는 어르신들이 있거든. 아우, 난 이게 내 꿈이었어요. 막 말씀하시면서 그런 꿈. 아니면 뭐 어떤 사람은 내가 뭐 약을 만드는 사람인데 내가 돈을 많이 못 벌더라도 이 약을 치료하는 약을 내가 개발해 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하고 일을 통해서 자기의 꿈을 실현하는 성공을 거둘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공부와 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마지막은 뭐가 있을까? 자, 우리 한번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 보자. 자, 학교에서 맨날 공부하라 그래. 그러니까 약간 반항심이 올라오는 거지. 아, 선생님 공부를 왜 해야 되는데요? 야, 막 그래야 명문대 들어가지. 제가 명문대를 왜 가야 되는데요? 야, 네 얼굴에 결혼하려면 학교라도 좋아야지 임마. 그래, 바로 뭐야? 사랑. 우리는 사랑을 얻기 위해서 공부하고 일하기도 해. 그래야 내가 원하는 사랑을 할 수 있거든. 뭐 이 사랑은 연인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그 모든 인간관계를 다 포함하는 말이기도 해. 그러니까 뭐 부부관계 아니면 가족 간의 관계 아니면 친구들하고의 우정 아니면은 그런 어떤 다수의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일해서 여자친구랑 결혼해야지. 아니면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번 다음에 우리 가족끼리 화목하게 잘 살아야지. 이런 것도 다 사랑이겠지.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성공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어찌 보면 이것도 사랑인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요 사랑이 정말 행복에 있어서 중요한 것 같아. 그런 걸 한번 생각해보자. 두 집단이 있는데 한 집단은 성공하고 소유를 완벽하게 완성했어. 근데 사랑에 실패했어. 그러니까 어떤 경우일까? 정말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거지. 하하. 근데 집에 딱 문을 열면은 아무도 없어, 사람이. 그리고 막 가족 간의 관계는 개판 났어. 부모님하고 사이 너무 안 좋고, 막 자녀하고도 사이 안 좋고, 친구 한 명도 없고 다 적이야. 날 다 싫어해. 근데 반면에 성공과 사랑은 좀 못 얻었어. 근데 사랑은 완벽하게 이루었어. 그래서 잘 이렇게 좀 잘 못 살아. 그냥 그저 생계나 유지할 정도로 사는데 사랑이 완벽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집에 가면은 가족 관계 너무 좋고 아내랑 관계 너무 좋고 자녀랑 관계 너무 좋고 그리고 친구 관계 너무 좋아. 인스타에다가 나 오늘 슬프다 라고 업로드만 하면은 전화기에 막 불이 나. 한 100명이 막 카톡하고 연락하고 생일날 기프티콘 막 200개 쏟아지고 막 그런 사람이야. 그러면은 이 두 부류 중에서 누가 더 행복에 가깝냐라고 한다면 두 번째라고 생각이 좀 들지. 맞아, 우리는 사실은 이 사랑을 통해서 굉장히 큰 만족감을 누리는 것 같아. 어쩌면은 행복에 가장 가까운 가치가 사랑이 아닐까 싶어. 그래가지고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미지 검색, 행복 검색했을 때 생각보다 막 돈 막 떵떵 이만큼 막 <laughs> 이러고 있는 사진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가족하고 행복하게, 어떤 가족이 포옹하고 있는 영상, 아니면 연인이 손잡고 있는 영상, 아니면 사람들끼리 막 웃는 영상, 그런 것들이 보통 검색이 되지. 아, 그런 거 봤을 때 사랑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이고 우리는 이 사랑을 얻기 위해서 공부하고 일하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답이 나온다. 소유, 성공, 사랑은 우리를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행복의 공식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기 싫은 공부와 일을 해서라도 이것들을 얻고 싶어 하는 거지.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희들도 아마 너희의 삶의 목표가 보통 이 세 가지 안에 다 들어가 있을 거야. 그치? 난 나중에 뭐 이런 걸 갖고 싶어. 그래서 열심히 살 거야. 아니면 난 내 삶에서 이런 꿈을 이루고 싶어. 아니면 나는 뭐 다 필요 없어. 그런 가족하고 아니면 내 연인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싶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목표가 여기 세 가지 안에 아마 다 들어가 있을 거야. 이게 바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행복의 공식이니까. 자, 그러면 오늘 수업 한번 요약해보자. 오늘의 인간 이해 첫 번째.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왜 안 읽어? 읽자니까? 안 읽었잖아 방금 전에. 다시 시작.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산다. 그렇지. 그 다음 시작. 당장의 행복을 포기하는 이유도 결국 행복하기 위한 결정이다. 마지막 시작. 행복에 이르는 공식은 소유, 성공, 사랑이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우리 삶의 목적인 행복에 대해서 계속 쭉 이야기를 이어나갈 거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자, 지난 시간에 너희가 세운 약속들을 한번 읽어볼게. 자, 10kg 감량하기. 너무 과하지 않을까? 15주 만에 10kg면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성공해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좀 줄여보면 어떨까? 너무 과한 것 같은데? <laughs> 남자친구 만들기. 아, 이건 할 수 있을 거야. 이건 과하지 않아. 난 너를 믿어. 링피트 산 거 일주일에 3일 이상 빼먹지 않고 하기. 오, 궁금하다. 이거 꾸준히 했을 때 결과가 어떤지 나한테 좀 알려줘. 젤리를 굉장히 자주 먹고 좋아하는 편인데 젤리는 끈끈해서 아무리 양치를 잘해도 치아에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15주간 젤리를 먹지 않겠습니다. 오, 좋네. 맞아, 젤리 몸에 되게 안 좋아. 그 니네 젤리 재료가 뭔지 알지?
그 돼지 껍데기에서 나오는 젤라틴이야. 그 돼지 껍데기를 삶았을 때 나오는 그 덩어리, 젤라틴, 그걸 원료로 만드는 거거든. 근데 생각해봐, 니네 그거를 그냥 먹는다 그러면 얼마나 역해. 그러니까 그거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설탕을 엄청 때려박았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젤리는 진짜 별로 좋은 음식이 아니야. 근데 맛있어. 15주간 일주일에 3회 이상 10km 러닝을 할 것입니다. 오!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될지. 나는 군대에서 3km 뛰는 것도 정말 하기 싫었거든. 근데 3회 이상 10km. 오, 진짜 결과 좀 뭔가 전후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진짜 나한테 꼭 알려줘. 팔굽혀펴기 정자세로 30개 성공하기. 현재 정자세로 5개밖에 못함. 참 이 운동이란 게 목표로 만들기가 참 좋지. 그러니까 되게 결과물이 또렷하게 보이는 거다 보니까 응원합니다. 기초 군사훈련 대비하여 뛴 걸음 특급 기준에 맞게 3km 12분 30초 도달하기. 아, 화이팅! 나는 개인적으로 13분 30초까지는 맞췄는데 아우 더 못 줄이겠더라고. 화이팅! 그 다음 알바 꼭 구해서 돈 모아서 엄마 아빠 현금으로 돈 드리기. 아, 화이팅입니다. 그 다음 아빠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15주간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저의 약속입니다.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게 뭐 아빠를 억지로 믿게 한다든가 막 아빠 무조건 교회를 끌고 가기 이게 아니라 그냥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그치, 이거는 강요가 아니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음이. 볼링 크랭커로 200점 넘기기. 오, 요거는 15주 후에 그 인증 영상 부탁해도 될까? 오케이. 자, 지금 내가 불렀던 친구들 외에도 정말 자기가 세웠던 약속들 끝까지 한번 잘 지켜보고 나중에 15주 후에 나한테 자랑하면 좋겠어. 화이팅!
노래 큐. 아니, 아니.
셋, 넷.
선한 목자 다시 우리들을 항상 인도하시고 반짝 곳에서 우릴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뭐지?
2절 가사?
응? 응?
아빠 모르겠다. 갑자기 안 떠올라. 아, 양의 무늬 대신 그건가? 양의 무늬 그건가?
어.
하나, 둘, 셋, 넷.
양의 무 대신 우리들을
<laughs>
선한 목자 거세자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선한 목자 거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마지막.
항상 인도하소서. 노래 들어보자.
오케이.